大声出 してみなさい よ、ドクタ
어 뭐야! 아니 이펙트 미쳤네? 뭐야 이거 설마 위셔델 스킨이에요 이거? 아니 우리 셔델이 스킨인가 이거? 이거 복각 스킨인가요? 아니면은 새로 나온 건가? 어 신규다. 일단 그거 사야겠다. 저 셔델이 평생 쓸 느낌이라 옷 한 벌 사주겠습니다. 매일 쓰는데 새 옷 하나 사줄만 하지 뭐. 그쵸?
ー。やっと乗れたわ。
어 뭐야 이거?
あんたにとっちゃ宇宙に浮かぶ実家だろうけれど、欲しがっても無駄よ。
헐,
ウィシャデルがあんたたちの狂ったオリジニウム計画を粉々にするから。
장난 아닌데? 이제 옷 갈아입을까? 아니 셔델이 옷 한 벌밖에 없어요?
蒸気騎士、皇帝のこの衛兵に高等術師まで。
오우야,
オリジ ニウムは本当に面白いわね。
멋있긴 하다.
こんなものまでコピーできちゃうなんて。
나온 지도 얼마 안 됐다.
ちょ、
이렇게 또 위슝작으로 한 단계 진화했네. 스킨 샀으니까 이제 위슝작 한 성골? 순혈 위슝작 가능한가 나 이제? 순혈? 뭐라는 거야, 죄송합니다. 왜 얼굴도 더 예뻐진 거 아니야? 오케이. 한번 볼까 이제? 오! 아니 에스디 왜 이렇게 예뻐? 어 잠깐만 잠깐만. 상당한데? 진짜? 그죠?
私の名前をすべてのオリジニウムに刻んでやるわよ。
아, 뭐 이렇게 멋있냐? 가시도 바뀌었네? 어, 멋있는데? 오! 뭐야? 아니 저 솔직히 처음에 좀 노출이 적어가지고 약간 아이씨 이랬는데 겁나 멋있네? 삼스요? 써볼까요?
いい知らせがあるわ。
어떻게 했나?
今日があいつら全員大声出 してみなさい よ、ドクター。
자결하는 여명? 어 뭐야! 아니 이펙트 미쳤네?
お友達が待ってるわよ。
아니 이거 그거잖아! 빛의 날개 건담 시드 스트라이크 프리덤? 그죠, 건담 스트라이크 프리덤? 익리덤 익리덤. 진짜 건담인데? 저 건담 환장해가지고 아니 갑자기 막 인버크 브금 들려. 아니 미쳤네? 사길 너무 잘했네? 역대급인데 스킨? 어 아니 아 이펙트 왜 이렇게 화려해? 얘 르멘 못 먹었습니다. 아 슈로대 Y에서 스리덤 나온다. 그러게요. 사야겠네.
아니 위흉작 뭔데?
並んで並んで、うまい料理は山ほどあるから。
겁나 멋있어. 응? 진짜 스트라이크 프리덤이잖아 이거. 엠지에스디 스트라이크 프리덤. 또 써야겠다.
いい知らせがあるわ。
마무리.
ああ、残念ね。
이열.
塵 すら残らなか。
아, 너무 멋있는데? 좀 더 밀까? 장난 아니네?